자, 다섯 번째 썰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청자 질문이고 정강님께서 질문을 주셨습니다. 저에게 질문을 주신 정강님께 감사하다는 말씀 전해드리겠습니다. 질문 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앞으로 어떤 이유에서든 개인회생 절차 밟은 사람들 신분 강등도 해야 맞지 않을까요? 라고 하셨습니다. 사실 뭐 개인회생이 우리나라가 좀 비공화국이죠. 네. 그리고 우리나라가 참 관대한 나라입니다. 우리나라가 빚에 대해서 굉장히 자비로운 나라예요. 왜냐? 어, 개인 파산, 개인회생이라는 어, 구제 제도가 있잖아요. 법률적인. 이러니까 더 빚지고 하는 것 같아. 빚지면 안 갚으면 되니까. 어, 배째로 하면 되니까. 빚을 안 져야 되는 나라에 빚을 지게끔 만드는 제도로 같아요. 근데 이번 시간에 다룰 거는 개인 회생이니까 회생에 대해서 이야기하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개인 회생을 굉장히 좀 별로 좋아하지 않습니다. 뭐 제가 회생을 해본 적도 없고, 음, 근데 회생이란 제도 자체가 뭐 그런 채무를 감당하기 힘든 사람한테 나중에 뭐 나름의 어떤 구제책이 될 수 있지만, 반면에 그 사람 믿고 투자해주고 돈을 빌려준 사람한테는 굉장히 피눈물 흘리게 만드는 그런 제도라고 생각이 돼요. 네. 이 제도가 뭐냐면 그런 거예요. 여기 보면 제가 일부러 이걸 하기 전에 법률적으로 검색을 하고, 네. 일정한 소득이 있는 채무자가 채권을 변제하기 어려울 때 법원에서 채무자가 갚을 수 있을 정도로 채무를 감면해주는 제도. 그러니까 이게 중요한 게 여기 전제가 있어요. 백수는 안 됩니다. 직업이 있어야 돼요. 일정한 소득. 자, 고정적인 수입이 나오는 수입이 나오는 사업이나 직장을 영위하는 경우, 영위하는 경우를 얘기하는 거죠. 알바나 일용직은 안 됩니다. 네. 그러니까 어떤 직장이 소속이 돼서 세금 사 대 보험 내고 그리고 사업을 꾸려서 이제 소득이 나오는 경우, 그걸 얘기하는 거예요. 네. 이걸 전제를 깔았죠. 그러니까 백수는 안 되는 겁니다. 백수나 일용직, 뭐 알바 세는 거 안 되는 거예요. 채무자라고 하는 빚을 빌린 사람.
이게 말이 어렵죠. 제가 그래서 일정한 소득, 그러니까 고정적인 직장이나 수입, 이걸 다 해석을 해드릴게요. 여러분 법률적인 단어는 해석을 해야 돼요. 해석을 해야 여러분들이 이해하기 쉽습니다. 자, 채무자는 빚을 진 사람. 물론 이거 뭐 아, 아는 사람 아는데 모르는 사람 있어요. 채권은 예, 말 그대로 빚입니다. 예. 근데 보통 법에서는 빚을 안 하고 채권이라는 말 쓰고 빚쟁이라는 말 안 쓰고 채무자라는 말 씁니다. 예. 예, 그러니까 빚을 진 사람이 이 빚을 갚기 어려울 때 직장을 가진 사람 중에서 법원에서 채무자가 갚을 수 있을 정도로 채무를 감면해주는 제도. 자, 이건 뭐냐 하면 이렇게 생각하면 돼요. 현실적인 채무자의 어, 소득과 어, 재산 상황 그리고 음, 생활비를 고려해서 이제 갚아야 될 금액을 채무자 입장에서 합리적으로 예, 음, 감경하여 음, 삼십육 개월 내지 예, 육십 개월 한도로 매달 예, 갚아 나가는 예, 제도입니다. 이렇게 설명합니다. 이렇게 하니까 이거 쉽죠. 그러니까 법원이 이제 빚을 도저히 갚을 수 없는 사람의 어떤 그런 재산이나 그리고 직업, 여러 가지 어떤 먹고 사는 거, 세금이나 나가는 것들 다 서류를 이제 증명해야 돼, 내, 내야 되잖아요. 내고 나서 봤을 때, 아, 이 사람은 이 정도 갚으면 되겠다. 법에서 딱 정해주는 거예요. 빚이 아무리 있어도, 아무리 있어도, 아, 이 사람이 한 달에 삼백 벌어가지고 생활비 한 백만 원 써야 되니까, 그럼 한 백오십만 원 정도밖에 안 나오겠네. 그럼 백오십만 원 안에서, 어, 갚아야 될 일억 오천만 원이니까, 어, A는 한 칠천 원, B는 한 육천, 어, C는 이천이니까 칠천만 원 되는 사람은 한 천사백으로 줄여버리고, <laughs> 육천만 원 되는 사람은 한 천오백으로 줄여버리고, 이천만 원 되는 사람은 한 오백 정도 줄여가지고, 오백 줄여가지고, 그러면 <laughs> 월급이 엄청 감면되잖아요. 그래서 이게 맞죠? 지금 제가 얘기하는 거 맞죠, 블레스님? 이렇게 잘라, 그러니까 A, B, C가 있으면 이게 한 명이 아니에요. 보통은 빚이 한 명이 아닐 겁니다. A, B, C가 A, B, C, D, E, F 이렇게 다 있을 거예요. 한 명한테 이렇게 안 될 거예요. 그래서 A, B, C가 있으면 금액마다 다를 거예요. 가장 많은 사람은 칠천만 원 있으면 법원에 봐가지고 이제 오분의 일로 해가 천사백만 원. B는 육천만 원이니까 뭐 천이백 대수 육천오백, 이게 법에서 이제 정의가 한도 내에서 B는 한 천오백, C는 한 오백으로 낮춰버리고, 거기서 육십 개월 할부로 해가지고 어, 아까 천사백 쪼개서 한 육십 개월 해보니까 얼마지? 한 이십만 원, 이십만, 이삼만 원. 그리고 어, B 같은 경우에는 한 육십 개월에 이십만 원. C 같은 경우에는 오백이니까 한 오십 개월에가 십만 원. 이런 식으로 갚아나가라. 이런 식으로 다 갚아나가면 어, 채권자, 채무자 사이의 어떤 그런 채무 문제는 해결이 된다. 그러니까 채무자는 이 정도 법에서 정한 이 판결 내용대로 갚아나가면 된다. 이런 식으로 만들어주는 거예요. 이게 엄밀히 따지면, 하, 엄밀히 따지면 빚을 진 사람을 구제해주는 제도인데 역으로 따지면 채권자를 눈물짓게 하는 거죠. 눈물짓게 하는 겁니다. 왜냐하면 이 법이 이게 그런 거예요. 뭐냐면 여기 법에서 얘기하는 게 참 웃긴 게 그런 거야. 법원에서 이렇게 보는 거예요. 법원 입장에서. 그러니까 채권자가 이 사람한테 투자하고 돈을 빌려줘서 이제 손실이 발생한 것보다 채무자가 먹고 사는 기본권이 더 중요하다고 만든 제도가 이겁니다. 이 쉽게 말해 뭐냐 하면 그래 법원 입장에서, 법을 집행하는 입장에서, 야, 채권자 니들은 이 돈 안 받아 먹고 살잖아. 얘는 얘는 죽어요. 얘도 살아야 되지 않겠니? 어? 니들도 얘들한테 잘못 투자한 그 책임이 있으니까 얘도 먹고 살 수 있도록 좀 해야 되지 않겠니? 얘도 가족이 있는 사람인데. 그래서 아마 보면 이런 개인 파산 있는 분들 보면 가정 있는 분들이 많아요. 혼자 있는 경우도 있지만. 그러니까 손해본 건 손해본 거고 이 사람도 살아야 되니까 우리가 법에서 너희들 갚아야 돼도 이 사람은 어떤 그런 재산상을 고려해서 어, 이 정도로 좀 후려치게 해줄 테니까 이 정도는 갚아줄 수 있으니까 이 정도에 만족해라. 이 사람도 살아야 되지 않겠니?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laughs> 참나. 우리나라가 너무 뭔가 잘못을 저지른 사람한테 뭐 관대하다는 느낌이 질 수가 없어요. 이게 사기도 그렇고 일반적인 범죄자도 그렇고 개인회생도 그래요. 이 골자를 보면. 아니 왜 개인과의 채무를 국가가 나서는지 모르겠습니다. 난 솔직히 말해서. 응? 그러니까 개인 간의 어떤 금전 문제를 왜 국가가 나서주는지 모르겠습니다.
나라에서 뭔가 발생한 돈이 아니잖아요. 여러분 여기서 알아야 될 게 있습니다. 뭐냐면 알아야 될 게 뭐냐면 여기서 있잖아요. 개인 간의, 자, 여기 개인회생은 말 그대로 개인 간의 채무에 대한 건지 국가의 세금, 국세와 관련된 거는 개인회생 대상이 아닙니다. 그러니까 오로지 개인 간 사적인 부분 관련된 그런 채무만 해당되는 거고, 우리가 뭐 전기세, 수도세 이런 거 있잖아요. 국민연금 이런 거하고 아무 상관없어요. 건강보험 이런 거하고는. 그거 밀린 거 내야 되는 거예요. 그걸로 개인회생 안 된다는 겁니다. 말 그대로 개인 간에 발생한 거예요. 이 말을 잘 봐야 돼. 한번 생각해봐. 이게 문제가 뭐냐면 이 제도를 악용할 사람들이 발생하는 거죠. 이게 우리나라 법이라는 게 뭐냐면요. 법이라는 게 뭐냐면 악용하려면 악용할 수 있습니다. 왜냐면 우리나라 법이 사각지대가 있어요. 머리를 잘 굴리면 자기의 입맛대로 쓸 수 있단 말이에요. 예를 들어서 누구한테 돈을 많이 빌려줘서 돈을 꼬불치고 망했다고 해가지고 어, 나 개인 파산할게. 그러니까 자기가 누구한테 투자받던 돈 다 이제 다른 이제 뭐 차명계좌 다른 사람한테 다 넘겨주고, 아, 나 망했다 배째라, 나 개인 파산 받을게 해가지고 법원 가가지고 네가 이만큼 몇 억씩 했다 하더라도 이 사람이 지금 일어날 수 있고 일어날 수 있고 이 정도 수익 나올 것 같은데 왜 이 돈이라도 받으려냐? 어? 이 돈이라도 내가 저 개인 파산, 개인 좀 회생 판결해주면 이 돈 맞출 수 있을 것 같은데 그냥 한번 봐줘라. 이 사람도 어? 가정 있는 사람이고 살아야 되지 않겠냐. 아, 그렇군요. 그러면 그, 그 블레스님은 개인회생이 아니네요. 제가 말하는 개인회생은 그, 그러니까 그 채, 그 채무자와 채권자 사이에 발생한 채무를 원금을 다 갚는 게 아니라 원금을 굉장히 후려치기 하는 거잖아요. 이거 악용하라고 만든 겁니다. 솔직히 말해서. 우리나라 국가가 좀 웃긴 게 이런 게 여러분 생각해봐. 돈 많은 사람끼리 발생할까? 돈 없는 사람들이 발생할까? 돈 없는 사람들끼리 훨씬 더 많이 발생합니다. 없는 사람이. 그리고 우리나라가 보면 좀 그런 거예요. 억울하게 발생한, 금전적으로 억울하게 발생한 피해자에 대해서는 나몰라라 합니다. 사기도 그렇잖아. 사기도 당한 사람 억울하지 그 사기 그 친 사람 그 돈에 대해서는 어떻게 해결 안 하잖아요. 굉장히 이기적이지 않습니까? 이런 거 보면. 조인간님 뭐하세요? 우리나라가 사기 변제율이 제로에 가까워요. 사기 당한 사람 사기 당했다 하더라도 그 돈을 거의 다 못 돌려받습니다.
그래서 제가 괜히 얘기하는 게 아니라 누구한테 그냥 투자하지 마세요. 투자 같은 거 하지 마. 네, 절대 하지 마세요. 절대 하지 마. 누구 믿지 마세요. 돈 가지고. 네, 제가 봤을 때 악용가치가 높은 제도 맞습니다. 물론 개인 회생을 할 수밖에 없는 분도 있겠지만 상대적 입장에서 보자고. 본인 살겠다고 남한테 피눈물 흘리는 거잖아요. 누가 보더라도 그렇잖아요. 누가 봐도 그렇잖아요. 이 법이라는 게 그런 거잖아. 야, 니들 돈 날린 건 알겠는데 이 사람은 돈 못 받는 건 알겠는데 이 사람도 살아야 되지 않겠니? 그러니까 우리가 좀 후려치기 하더라도 좀 이해 좀 해줘. 이거 아니야. 법도 참 웃겨. 이거 안 그래요? 아, 이 제도의 골자를 보면 이거 개인회생하는 사례가 많을 것 같아, 적을 것 같아? 나 굉장히 많을 것 같은데? 왜냐하면 여러분 사업 같은 거 하면 자기 돈으로 하는 사람 거의 없어요. 누구한테 돈을 투자받거나 빌려가지고 하는 사람도 많단 말이야. 그럼 그 사람이 사정이 어려워진 사람도 생길까요? 안 생길까요? 지금 봐봐. 우리나라 경제가 안 어렵, 경제가 좋습니까? 안 좋습니까? 안 좋아요. 그러면 여러분 봐봐. 뭐 상가 분양하려고 했다 실패한 사람도 있을 거 아니에요. 아니면 뭐 가게 차렸다 실패한 사람도 있고 투자, 아니면 건물 같은 거 올렸다 실패한 사람도 있을 거 아니야. 그럼 그 사람도 살아야 될 거 아니에요. 그분들도 가정이 있잖아요. 이게 보면 특히 이 개인 회생이 문제가 뭐냐면 보통 이런 거 개인 회생에서 하는 캐리가 한 사례가 뭐냐면 보통은 처자식이 없는 경우는 잘 안 해줘요. 처자식이 있는 경우는 잘 해줘. 그러니까 내가 책임져야 될 식구가 있으면 이게 참작사유가 된단 말이에요. 그래서 오히려 처자식이 있는 사람이 더하다는 거죠. 이게. 법에서 이런 거 다 봐준단 말이에요. 법에서도 이런 이제 범죄를 저지른 사람도 있잖아요. 아니면 뭔가 좀 잘못한 사람 이런 사람이 있을 경우에 이 사람 밑에 책임져야 될 식구가 많으면 형을 감면해 주거나 좀 참작해 주는 게 있어요. 우리나라가. 작량형경이라 하잖아요. 작량형경. 그래서 보면 이제 저는 이런 사업을 하신 분들 보면 보통 혼자 하는 경우는 잘 없어요. 그러니까 혼자 먹고 살려고 하는 경우고 가족들을 이제 책임지려고 하다 보니까 돈 많이 드니까 사업하는 건데 그래서 이제 잘못되잖아요. 그러면 내가 못 갚잖아. 돈은 어떻게 벌 수 있는데 이제 채권자에 돈 달라고 할 거 아니에요. 당신한테 투자한 거 우리 돈 돌려받아야겠다. 그러면 이제 개인회생 가가지고 해달라, 이제 도와달라고 하면 법에서 야, 채권자 니들도 잘못 투자했네. 이 사람 사, 처치 봐가면서 해야 될 거 아니야. 이 사람도 가정 있는 사람이야. 어, 이 사람 못 갚으면 남은 식구도 어떡하려고 그래. 이 사람도 마누라 있고 애들 있고 다 그런 건데. 어? 이 사람도 살아야 되니까 이 사람 돈 이만큼 나오니까 이거 짜갈라서라도 매달 얼마씩 갚아나가는 걸 그렇게 합시다. 참 진짜 아무리 제도를 만들었다 하더라도 이거 악용할 사람들이 없을 거야. 나는 이거 악용할 가능성이 굉장히 높은 제도라고 생각합니다. 아무리 생각해도. 이게 그런 거야. 뭐냐면 사업가 입장에서는 아, 붕어 형 왜 이렇게 나쁘게 얘기하시고 이렇게 생각하시겠지만 우리나라에 사업가 얼마 있을까? 다 이제 서민들이고 다 월급 받아서 먹고 사는데 사실 나는요 이게 정가는 알지만 이게 좀 기록이 남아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이런 걸 있잖아요. 사업가면 개인 회생 받은 기록을 좀 남겼으면 좋겠어요. 확인할 수 있도록. 이건 확인할 수 있을 거야 아마. 그리고 개인회생이 좋은 이유가 뭐냐면 개인회생을 무사히 다 갚잖아. 그러면 신분상의 불이익 자체가 없어 이게. 우리나라가 좀 웃긴 게 뭐냐면 이 개인회생 제도를 보면 개인회생 받는 사람 입장에서 얘기하지 이걸 개인회생 때 피해를 받는 사람 입장은 절대 얘기하지 않아요. 이거를 개인회생 하는 사람 입장에서만 핀트가 맞춰져 있지 개인회생 때문에 고통받는 사람들, 투자한 돈을 받지 못해 생계에 지장이 생긴 분들의 이야기는 듣지 않습니다. 이게. 그래서 참 우리나라가 문제가 많아요. 이러니까 자꾸 헛짓거리 하는 사람들이 발생하는 겁니다. 헛짓거리. 그리고 여러분 있잖아요. 뭐 투자 같은 거 하지 마. 특히 어떤 사람한테 뭐, 뭐 상가나 뭐 이런 거 있잖아요. 사업 같은 거 투자 같은 거 하지 마요. 이게 개인회생 같은 게 다 누구한테 밀고 믿고 투자해주고 빌려주고 했다가 문제 생기는 거예요. 사업이나 장사하는 사람들한테. 보통 이게 개인회생이 일반 월급쟁이한테는 잘 안 생기는데 보통은 이제 일반 월급쟁이 생길 수 있는데 보통 영끌 비투 생길 수 있는데 보통은 이제 장사하거나 사업하시는 분들, 그분들이 이제 큰 돈 들어가니까 보통 여기저기 많이 빌린단 말이에요. 그러다가 상황 안 좋아지고 하는 경우 많이 있으니까 여러분 아무리 사업한다 해도 큰 돈 빌려주지 마세요. 이런 경우 분명히 생깁니다. 그리고 개인회생 하시는 분들 반성하세요. 반성. 자기 살겠다고 자기 믿고 투자해준 사람들 피눈물 흘리게 하는 거잖아요. 반성하셔야 됩니다. 과연 반성할지 안 할지는 뭐 그분 의지에 달려있겠죠. 자, 이상으로 다섯 번째 썰 마치도록 하겠습니다.